건설안전기사
필기 기출 문제. 구독, 좋아요.
동작경제의 원칙에 해당하지 않는 것은? 정답 일 번. 공구의 기능을 각각 분리하여 사용하도록 한다. 에프엠이에이의 특징에 대한 설명으로 틀린 것은? 정답 일 번. 서브시스템 분석 시 에프티에이보다 효과적이다. 기계설비 고장 유형 중 기계의 초기 결함을 찾아내 고장률을 안정시키는 기간은? 정답 사 번 디버깅 기간. 동작의 합리화를 위한 물리적 조건으로 적절하지 않는 것은? 정답 이 번 접촉 면적을 크게 한다. 경계 및 경보신호의 설계 지침으로 틀린 것은? 정답 사 번. 삼백 미터 이상의 장거리용으로는 천 헤르츠를 초과하는 진동수를 사용한다. 휴먼 에러 예방 대책 중 인적 요인에 대한 대책이 아닌 것은? 정답 일 번. 설비 및 환경 개선. 운동관계의 양립성을 고려하여 동목형 표시 장치를 바람직하게 설계한 것은? 정답 일 번. 눈금과 손잡이가 같은 방향으로 회전하도록 설계한다. 에너지 대사율에 대한 설명으로 틀린 것은? 정답 이 번. 보통 작업 시 알엠알은 사에서 칠임. 일반적으로 작업장에서 구성요소를 배치할 때 공간의 배치 원칙에 속하지 않는 것은? 정답 삼 번. 공정 개선의 원칙. 산업안전보건법령상 유해하거나 위험한 장소에서 사용하는 기계기구 및 설비를 설치 이전하는 경우 유해위험방지계획서를 작성, 제출하여야 하는 대상이 아닌 것은? 정답 사 번 전기용 접장치. 정량적 표시장치에 관한 설명으로 맞는 것은? 정답 이 번. 동목형 아날로그 표시장치는 표시장치의 면적을 최소화할 수 있는 장점이 있다. 신뢰성과 보전성 개선을 목적으로 한 효과적인 보전기록 자료에 해당하는 것은? 정답 사 번 엠티비에프 분석표. 들기 작업 시 유통재해 예방을 위하여 고려할 요소와 가장 거리가 먼 것은? 정답 이 번 작업자 신장. 에이치에이제트오피 기법에서 사용하는 가이드워드와 그 의미가 잘못 연결된 것은? 정답 일 번 other than 기타 환경적인 요인. A사의 안전관리자는 자사 화학 설비의 안전성 평가를 위해 제이 단계인 정성적 평가를 진행하기 위하여 평가 항목 대상을 분류하였다. 주요 평가 항목 중에서 설계 관계 항목이 아닌 것은? 정답 사 번 원재료 중간 제품. 반사율이 육십 퍼센트인 작업 대상물에 대하여 근로자가 검사 작업을 수행할 때 휘도가 구십 에프엘이라면 이 작업에서의 소요 조명은 얼마인가? 정답 이 번 백오십.
건설공사의 시공계획 수립 시 작성할 필요가 없는 것은? 정답 일 번. 현치도. 콘크리트 구조물의 품질관리에서 활용되는 비파괴 검사 방법과 가장 거리가 먼 것은? 정답 사 번 자기분말 탐상법. 시트파일 공법의 주된 이점이 아닌 것은? 정답 일 번. 타입 C 지반의 체적 변형이 커서 항타가 어렵다. 흙의 함수율을 구하기 위한 식으로 옳은 것은? 정답 사 번. 물의 중량 나누기 흙 전체의 중량 곱하기 백. 블록의 하루 쌓기 높이는 최대 얼마를 표준으로 하는가? 정답 일 번. 일 점 오 미터 이내. 경량형 강공사에 사용되는 부재 중 지붕에서 지붕 내력을 받는 경사진 구조부재로서 트러스와 달리 하현재가 없는 것은? 정답 사 번 래프터. 벽돌 쌓기 시 일반 사항에 관한 설명으로 옳지 않는 것은? 정답 삼 번. 세로 줄눈은 통줄눈이 되도록 유도하여 미관을 향상시키도록 한다. 비산먼지 발생사업 신고 적용 대상 규모 기준으로 옳은 것은? 정답 일 번. 건축물 축조공사로 연면적 천 제곱미터 이상. 말뚝박기 기계 중 디젤 해머에 관한 설명으로 옳지 않은 것은? 정답 삼 번. 타격 시의 소음이 작아 도심지 공사에 적용된다. 상하기 북형으로 협소한 공간에서 작업이 용이하고 장애물이 있을 때 효과적인 장비로서 초고층 건축물 공사에 많이 사용되는 장비는? 정답 삼 번. 러핑 크레인. 해체 및 이동에 편리하도록 제작된 수평활동 시스템 거푸집으로서 터널, 교량, 지하철 등에 주로 적용되는 거푸집은? 정답 이 번 traveling boom. 외관 검사 결과 불합격된 철근 가스 압접 이음부의 조치 내용으로 옳지 않은 것은? 정답 이 번. 압접면의 엇갈림이 규정값을 초과했을 때는 재가열하여 수정한다. 보링 방법 중 연속적으로 시료를 채취할 수 있어 지층의 변화를 비교적 정확히 알 수 있는 것은? 정답 삼 번. 회전식 보링. 철골부와 콘크리트 슬래브를 연결하는 전단연 결재의 역할을 하는 부재의 명칭은? 정답 사 번 스터드. 건축주가 시공회사의 신용, 자산, 공사경력, 보유기술 등을 고려하여 그 공사에 가장 적격한 단일 업체에게 입찰시키는 방법은? 정답 이 번 특명 입찰.
Prepacked 말뚝 공사 중 CIP 말뚝의 강성을 확보하기 위한 방법이 아닌 것은? 정답 일 번. 구멍에 삽입하는 철근의 조립은 원형 철근 조립으로 당초 설계 치수보다 작게 하여 콘크리트 타설을 쉽게 하여야 한다. 수평 이동이 가능하여 건물의 층수가 적은 긴 평면에 사용되며 회전 범위가 이백칠십 도인 특징을 갖고 있는 철골 세우기용 장비는? 정답 이 번. Stiff leg derrick. 콘크리트의 재료로 사용되는 골재에 관한 설명으로 옳지 않은 것은? 정답 삼 번. 콘크리트 중 골재가 차지하는 용적은 절대 용적으로 오십 퍼센트를 넘지 않도록 한다. 석재 붙임을 위한 앵커 결 공법에서 일반적으로 사용하지 않는 재료는? 정답 사 번 모르타르.
구독, 좋아요.